안녕하세요. 이번 케이유 세종 실전문제연구단 MalKUrity 팀에서 발표를 맡게 된 사이버보안 전공 김동원 학부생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팀의 주제인 보안관제를 위한 malware family 동향 및 특징 탐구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슬라이드에는 발표의 목차가 있습니다. 연구 배경, 연구 목적과 필요성, 연구 방법, 연구 추진 일정, 결론의 순으로 발표가 이루어질 것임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연구 배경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연구에 대해 알기 위해선 암호화 통신에 대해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은 서버에서 웹 브라우저로 웹 문서를 전송하는 표준으로 암호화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도청을 하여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네트워크 sniffing에 취약합니다. 이에 앞서 말씀드린 네트워크 sniffing을 진행할 수 없고로 암호화를 추가한 에이치티피에스가 표준화된 지 이십 년 가까이 흘렀지만 최근에서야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러한 양상으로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이일 현재 구글을 통하는 트래픽의 구십오 퍼센트는 암호화를 사용하고 있으며 구글 크롬에서 에이치티피에스를 쓰지 않는 경우 안전하지 않다고 표기하는 등 브라우저들의 정책 변화로 인해 최근 오 년 사이에 에이치티피에스 사용이 증가하였습니다. 이렇게 증가한 암호화 통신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네트워크 sniffing은 도청이라는 단어를 사용했기에 안 좋은 의미로 받아들일 수도 있지만 네트워크 관리자도 malware가 하는 행위를 찾기 위해 이를 이용합니다. 이때 malware는 정상적인 작동을 방해하거나 사용자의 장치를 감염시키는 설계된 악성 소프트웨어를 총칭하는 이름입니다. 암호화 통신의 단점은 이러한 malware가 암호화 통신을 사용하면 네트워크 관리자가 이에 대해 네트워크 sniffing을 진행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개인정보가 유출되고 악성 컨텐츠가 전송되어도 네트워크 관리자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실제로 네트워크 장비 회사인 시스코에 따르면 암호화 통신으로 인해 약 육십사 퍼센트의, 육십사 퍼센트의 악성 컨텐츠를 찾아낼 수 없는 상황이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그림은 보안관제센터 시스템의 구조입니다. 실제로도 네트워크 sniffing을 통해 악성 행위를 탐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암호화 통신을 사용하는 malware 또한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소포스랩에서 이천이십 년 이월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최근 육 개월간 인터넷에 접속을 시도한 malware 샘플 중 이십삼 퍼센트가 씨엔씨와의 통신에 에이치티피에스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malware 중에서도 정보 유출을 하는 malware 중 사십사 퍼센트가 암호화 통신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암호화된 트래픽을 사용하는 malware family의 동향 파악 및 각 family에 대한 특징 탐구를 목표 삼아 암호화된 트래픽을 사용하는 각 malware family의 특징을 전반적으로 정리하여 향후 보안관제 시스템 발전에 기반 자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때 malware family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보 유출과 같이 비슷한 공격 양상을 보이는 malware들을 묶어서 분류해 놓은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연구 과정을 문헌 탐구 및 샘플 수집 단계, 시스템 설계 단계, 실험 수행 단계, 비교 및 정리 단계로 나누어 진행할 것입니다. 문헌 탐구 및 샘플 수집 단계에서는 암호화 트래픽을 이용하는 malware family 관련 문헌 탐구 및 각 malware family에 해당되는 샘플을 수집하는 활동이 이루어질 것이고, 시스템 설계 단계에서는 샘플을 실행해 정보를 얻도록 도와주는 샌드박스 환경을 구축하고 원하는 정보만을 얻기 위해 필요할 경우 자동화 스크립트를 설계해 사용할 예정입니다. 실험 수행 단계에서는 구성된 환경 내에서 malware family 샘플을 실행해 이벤트 및 다양한 활동 정보 수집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비교 및 정리 단계에서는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각 malware family의 정보 정리 및 서로 비교하는 활동을 진행할 것입니다. 저희가 문헌 탐구의 목적을 수행하고자 선정한 다섯 가지의 논문들입니다. 모두 암호화통신 또는 malware에 연관된 논문으로 저희가 연구를 진행할 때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구 추진 일정으로는 위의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연구진은 네트워크 보안 전공이신 노희준 교수님을 지도교수님으로 하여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키스티의 박걸영 연구원님을 멘토로 컴퓨터 융합 소프트웨어 전공 백민철 팀장님, 관련 과제를 수행해본 적 있는 두 명의 팀원, 그리고 사이버보안 전공 학부생 팀원 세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암호화된 트래픽을 사용하는 malware family에 대한 정보를 전반적으로 정리함으로써 차후 보안관제 시스템의 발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MalKUrity 팀에서 사이버보안 전공 김동훈 학부생이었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